뼈가 예전처럼 튼튼하지 않을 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허리가 더 빨리 피로해지거나 의자에서 일어설 때 무릎이 뻐근할 수도 있죠. 어떤 분들은 작은 충격에도 뼈가 너무 약해지는 건 아닌지 걱정하며 불안해 하신다고 하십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러한 걱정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이며 여러분만 그런 걱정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수많은 어르신들에게서 같은 걱정을 들어왔습니다. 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차분하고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뼈는 거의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조용히 변합니다. 젊을 때는 뼈가 빠르게 재생되어 밀도와 탄력을 유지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재생 속도가 느려집니다. 뼈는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고 내부 구조가 얇아집니다. 복잡한 의학 용어를 굳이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사용해온 나무 의자와 같습니다. 여전히 유용하고 튼튼하지만 더 세심한 관리와 꾸준한 지지가 필요합니다. 우리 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또 다른 사실은 햇빛과 식습관이 뼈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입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실내에서 보내면 우리 몸은 영양소를 제대로 활용하는 데 필요한 신호를 제대로 받지 못합니다. 스트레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긴장하거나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몸은 뼈의 강도를 유지하는 대신 다른 부위에 에너지를 쏟습니다. 천천히 먹거나 식사를 거르거나 단순한 음식만 섭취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뼈가 더욱 약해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소한 일상의 변화들이 세월이 흐르면서 누적됩니다. 제가 만나는 많은 어르신들이 잘 먹으려고 노력하지만 여전히 뼈가 약해지는 것을 느낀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항상 같은 말로 그들을 안심시켜줍니다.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특정 영양소, 특히 골밀도 유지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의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식단이 똑같아지더라도 우리 몸은 수십 년 전과 같은 방식으로 영양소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이해하면 죄책감이나 혼란스러움에서 벗어나 조금이나마 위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몸이 다시 지지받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드럽고 간단한 도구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식물이 햇빛과 물의 적절한 균형을 통해 활력을 되찾듯이 우리 뼈는 적절한 영양소 조합을 제공받을 때 잘 반응합니다. 오늘 저는 다음과 같은 아이디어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뼈를 젊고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세 가지 비타민 조합. 나이가 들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조합은 엄격한 식단이나 어려운 루틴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신체가 자연스럽게 이해하는 방식으로 신체를 지지해주는 작은 추가 요소일 뿐입니다.
앞으로의 장들에서는 각 조합을 명확하고 차분하게 안내하여 일상생활에 편안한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목표는 여러분이 부담감 없이 희망과 자신감을 느끼도록 돕는 것입니다. 튼튼한 뼈는 완벽함이 아닙니다. 한 번에 작은 발걸음씩 꾸준하고 부드럽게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작은 변화가 얼마나 진정한 위로를 가져다 주는지 알게 되실 것입니다. 원하시면 저는 뼈 건강에 관심이 많아요 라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긍정적인 의도로 이 여정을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뼈가 특히 뻣뻣하다고 말하는 어르신들을 자주 만납니다. 마치 몸이 안전하게 움직이라는 부드러운 신호를 기다리는 것처럼 침대에서 첫 발을 내딛는 순간이 가장 힘들다고 표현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면 저는 몸이 칼슘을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아침 습관 하나를 이야기하곤 합니다. 제가 첫 번째 비타민 조합이라고 부르는 이 제품은 하루를 시작하면서 뼈를 조용하고 안정적으로 지지해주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첫 번째 페어링은 칼슘이 함유된 비타민 아침에 소량씩 편안하게 섭취하세요. 이 두 가지는 매우 자연스럽게 함께 작용합니다. 칼슘은 뼈의 주요 구성 요소이지만 비타민 D가 없으면 몸에서 칼슘을 제대로 활용할 수 없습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이 뼈에 필요한 부위에 도달하도록 돕는 가이드 역할을 합니다. 많은 노인들이 칼슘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칼슘만 섭취하는 것과 비타민 D와 함께 섭취하는 것의 차이는 놀라울 정도로 큽니다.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뼈가 더 잘 지지되는 느낌을 받는데 특히 하루 중 뼈가 뻣뻣해지는 초기에 더욱 그렇습니다. 효과를 느끼기 위해 많은 양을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많은 노인들에게는 두 가지 영양소가 모두 포함된 작은 정제나 칼슘이 풍부한 음식과 비타민 D 보충제를 함께 섭취하는 가벼운 아침 식사가 위에 부담을 주지 않고 순하게 작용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침 식사 직후에 복용하는 것을 선호하는데 이는 체내 흡수를 돕기 때문입니다. 위가 예민하거나 공복에 약을 복용하는 것이 불편하다면 따뜻한 죽, 부드러운 밥 또는 간단한 토스트 한 조각과 함께 복용하면 더 쉽게 복용할 수 있습니다. 음식 기반 옵션을 선호하는 분들은 강화 우유, 두유 또는 요구르트를 소량 섭취하고 창가에서 아침 산책을 하는 것만으로도 비타민 D의 자연적 활성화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빛이 강할 필요는 없습니다. 부드러운 햇빛조차도 신체가 비타민 D를 인식하고 칼슘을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강도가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어르신들이 이 가벼운 루틴을 시작하면 미묘하지만 의미 있는 변화를 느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집안을 돌아다닐 때 다리가 더 안정감을 느낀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허리가 뻐근했던 증상이 예전만큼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심지어 아침에 첫걸음을 내딛는데 더 자신감이 생겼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특히 관절이 무거웠던 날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하룻밤 사이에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마치 부드러운 지지대처럼 매일매일 서서히 나타납니다. 정제를 삼키는 것이 어렵다면 따뜻한 물이나 아침 수프에 쉽게 섞이는 츄어블이나 가루 형태의 제품이 있습니다. 목표는 고통이 아니라 편안함입니다. 비타민 복용은 힘든 일이 아니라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 좋은 시작처럼 느껴져야 합니다. 아침에 식욕이 적다면 따뜻한 음료를 몇 모금만 마셔도 속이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조합은 하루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뼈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경험을 공유하고 싶거나 이미 이 비타민 조합을 복용하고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고 여러분처럼 뼈 건강을 소중히 여기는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뼈의 뻣뻣함뿐 아니라 더 깊은 곳의 강도에 대해서도 걱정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나이가 들면서 뼈가 가벼워지거나 약해지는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특히 의자에서 일어서거나 몸을 앞으로 숙일 때 더욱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을 들으면 저는 종종 두 번째 비타민 조합을 소개해 드립니다. 뼈의 안쪽 층을 지지하고 시간이 지나도 튼튼하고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도와주는 비타민입니다. 이 조합은 마그네슘이 함유된 비타민 K 투 그리고 그것은 매일의 식사에 잘 맞는 차분하고 꾸준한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비타민 K 투는 미네랄을 적절한 위치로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칼슘이 불필요한 곳에 떠다니지 않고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반면 마그네슘은 마치 뒤에서 조용히 도와주는 조력자처럼 뼈의 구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두 비타민을 함께 섭취하면 뼈의 깊은 부분이 더 튼튼해지고 안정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많은 노인들은 이러한 조합이 일시적인 증상 완화뿐 아니라 장기적인 보호에 중점을 둔다는 사실에 안도감을 느낍니다. 이 조합은 간편하고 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노인들은 점심에 비타민 K 투 정제와 함께 소량의 마그네슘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위에 부담이 적고 흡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두부, 잎이채소, 해초와 같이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을 식사에 포함시키고 소량의 K 투 보충제를 함께 섭취하기도 합니다.
부드러운 채소를 곁들인 따뜻한 수프와 같은 가벼운 점심 식사도 이러한 비타민 조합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식욕이 없는 분들을 위해 더 부드러운 옵션도 있습니다. 따뜻한 물에 녹는 마그네슘 파우더는 많은 노인들에게 효과적이며 특히 식사와 함께 천천히 복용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K 투는 삼키기 쉬운 작은 캡슐이나 죽이나 부드러운 밥에 넣어 먹을 수 있는 저용량 드롭 형태로도 제공됩니다. 이러한 옵션들은 오후에 고형식품이나 고형 음식을 섭취하기 어려운 노인들에게 더욱 순조롭고 편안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꾸준히 사용하면 많은 사람들이 미묘하지만 의미 있는 효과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어떤 노인들은 오래 서 있을 때 허리가 더 튼튼해진 것 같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걸을 때 자세가 예전처럼 돌아온 것처럼 더 똑바로 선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몸을 돌리거나 구부릴 때 느꼈던 작은 통증이 덜해진 것 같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조용히 진행되어 갑작스러운 변화보다는 안정감을 줍니다. 이 비타민 조합은 거한 식사나 엄격한 복용 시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부드러운 질감만 있으면 됩니다. 점심에 먹든, 따뜻한 음식에 섞어 먹든, 아니면 가벼운 오후 간식으로 먹든, 뼈는 이 꾸준한 지지력에 감사할 것입니다. 세월이 흘러도 내면의 힘을 지키기 위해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이 여전히 있다는 것을 몸에게 일깨워주는 방법입니다. 어떤 비타민 조합이 더 쉽게 느껴지는지 공유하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어르신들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느껴지는 루틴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뼛속 깊숙이 자리 잡은 조용한 불편함을 가장 걱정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항상 날카로운 통증으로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작은 활동 후 쇠약감이나 느린 회복처럼 느껴지는 그런 불편함 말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면 저는 부드럽고 장기적인 회복에 초점을 맞춘 세 번째 비타민 조합을 소개합니다. 이 조합은 콜라겐이 함유된 비타민 C 그리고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작용하여 뼈가 재건되고 회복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지지 환경을 제공합니다. 비타민 C는 뼈 내부에 부드럽고 유연한 층인 콜라겐 생성을 도와 뼈를 튼튼하게 합니다. 콜라겐 자체는 미네랄이 부착되는 구조를 형성하여 뼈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토대를 제공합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나이가 들면서 얇아지는 뼈 부위를 지탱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은 무겁거나 힘들지 않게 느껴지는 이 조합을 좋아합니다. 매일 식사에 자연스럽게 녹아들며 엄격한 복용 시간이나 복잡한 사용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순히 신체의 자연적인 회복 과정에 도움을 줄 뿐입니다. 소화나 약물 상호작용이 걱정되는 어르신들을 위해 부드럽고 안전한 비타민 C 보충제가 있습니다. 따뜻한 물이나 순한 채 녹는 비타민 C 파우더는 위장에 더 좋습니다. 어떤 어르신들은 아침에 소량을 섭취하여 나중에 산성화를 방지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콜라겐 또한 가벼운 파우더 형태로 나와 죽, 따뜻한 두유 또는 부드러운 밥에 섞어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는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고 일부 보충제에서 느낄 수 있는 무거운 느낌을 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 관련 약을 복용 중이라면 한국의 많은 약국에서 판매하는 저산성 비타민C 보충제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순하고 식사와 잘 어울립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익숙한 한국 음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조합은 전통 식사에 쉽게 어울립니다. 따뜻한 죽 한 그릇과 콜라겐 파우더 한 스푼을 섞으면 기분 좋은 아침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배 한 조각이나 귤 몇 조각처럼 산미가 부담스럽지 않은 과일을 통해 보충할 수 있습니다. 두부찌개나 찐 채소처럼 간단한 요리에도 콜라겐 파우더를 약간 넣어 반찬으로 먹으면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미묘한 차이를 더하면 비타민이 맛이나 질감을 크게 변화시키지 않고 조용히 작용합니다. 블렌딩 식품을 선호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더욱 순한 옵션도 있습니다. 바나나, 요구르트, 그리고 콜라겐을 살짝 넣어 만든 부드러운 스무디는 포만감을 주고 삼키기 쉽습니다. 따뜻한 보리차나 유자채 비타민C 드롭을 넣어 마시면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고 기분 좋게 회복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식욕이 저하된 어르신들이 부담 없이 효과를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많은 사람들이 작지만 희망적인 변화를 느낍니다. 걸을 때 뼈가 덜 예민해지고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더 안정적이며 일상생활을 마치고 몸이 더 차분하게 회복됩니다. 이러한 개선은 마치 몸이 보살핌을 받고 있다는 은은한 확신처럼 점진적으로 나타납니다. 어떤 비타민 조합을 먼저 시도해보는 게 가장 쉬운지 공유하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도 뼈 관리 루틴을 위한 순한 시작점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규칙이나 복잡한 일상에 압도당하지 않으면서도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느낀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세 가지 비타민 조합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활용하는 하나의 간단한 계획으로 모든 것을 통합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 계획은 완벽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뼈에 조금씩 꾸준히 힘을 실어주어 움직일 때 뼈가 더 젊고 안정적이며 믿음직스럽게 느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몸이 뻣뻣할 때 첫 번째 비타민 조합인 비타민 D와 칼슘을 함께 섭취하면 차분한 시작점으로 아주 효과적입니다. 아침 식사와 함께 소량 섭취하면 하루 종일 칼슘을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위가 예민하신 분들은 따뜻한 죽, 요구르트 또는 반숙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가 더 빠르고 불편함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아침에 식욕이 적다면 평소 섭취량의 절반만 섭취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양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이른 오후 에너지가 떨어지거나 피로감이 등이나 다리에 쌓일 때 두 번째 조합인 마그네슘과 비타민 케이투는 더 깊은 뼈층을 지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위가 이미 활동하고 있을 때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때문에 점심과 함께 섭취하면 좋습니다. 일부 노인들은 두부국, 작은 밥그릇 또는 찐 채소와 같은 가벼운 식사와 함께 섭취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저용량을 선택하거나 식후에 복용하여 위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자세 유지에 도움이 되는데 많은 노인들이 의자에서 일어서거나 집안을 걸을 때 이러한 자세가 눈에 띕니다. 저녁, 몸이 휴식과 회복을 준비하는 동안 세 번째 조합인 비타민 C와 콜라겐은 장기적인 뼈 재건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무겁거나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따뜻한 차, 보리수 또는 부드러운 요구르트에 콜라겐 파우더 한 스푼을 넣으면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됩니다. 저산성 비타민 C를 소량 섭취하면 좋습니다. 어떤 노인들은 저녁 식사 직후에 섭취하는 것을 선호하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몸이 더 차분한 상태로 안정되도록 취침 시간에 가까워질수록 섭취를 선호합니다. 밤에 위가 예민해지면 블렌딩이나 따뜻한 방법을 사용하면 이 단계를 더욱 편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아침, 오후, 저녁 루틴은 편안한 정도에 맞춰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몸이 뻐근하게 일어난다면 아침에는 조금 더 강한 용량을 섭취하고 오후에는 가볍게 드세요. 오후 피로가 심하다면 점심에 먹는 비타민 콤보를 우선시하고 아침에는 가볍게 드세요. 소화가 잘 안 되는 날에는 부드러운 제품이나 혼합 제품을 섭취하면 효과를 잃지 않으면서도 모든 것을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고정된 일정에 억지로 얽매이지 않고 루틴이 내 몸에 맞춰 적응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노인들은 종종 고무적인 변화를 경험합니다. 침대에서 일어날 때 발걸음이 더 안정되고 허리에 가해지는 압력이 줄어들고 몇 계단을 오를 때 다리가 튼튼해지고 걸을 때 가벼운 통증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하룻밤 사이에 나타나지는 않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자연스럽게 커집니다. 작은 습관이라도 매일 반복하면 뼈를 더 튼튼하게 지탱할 수 있습니다.
완벽을 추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에 맞는 편안한 리듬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 첫걸음을 내딛고 싶다면 오늘 시작합니다 라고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글이 당신의 미래에 대한 따뜻한 약속이 되도록 하세요.